범법을 저질러서 회사 망했어.
왜? 약간 섭섭해.
뭘 섭섭해? 자기 집도 아닌데.
몰라. 집 빨리 나가게 한다고 막 겁나 청소하고 막 엄청 막 다 해놔가지고 와서 막.
지금 제일 깨끗하다.
그러니까 막 바로 그 사람들 보자마자 아, 딱 이 집에 이제 저 사람들이 사는구나라는 생각이 막 드니까 약간 섭섭하더라고.
웃겨 아주. 자기가 거기서 울었어야 쐐기를 박는 거야. 죄송해요. 아, 제가 진짜 이 집에서 나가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 근데 진짜.
하나 먹고 마음 풀어. 내가 산 건 아니지만 자기가 산 거지만.
만약에 저 사람 감동적인 말 멘트 던졌으면 울었어. 아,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앞으로의 길 잘 되실 거라 믿고 응원합니다. 이러면 딱
누가 집 보는 사람 그런 얘기.
말도 안 되는데 예를 들면
이 집에서 정말 행복하게 잘 사실 거예요.
이렇게 내려간다.
그러니까 지상으로 선녀
지상으로. 고신해야지 고신.
구속 존재합니다.
맞아, 우리 오버했어.
네, 냄새로 한번. 아우, 좋다. 속을 약간 뜨끈뜨끈하게 한 다음에.
아, 그래? 이게 일반이에요?
장난 아니다. 고소 고소. 몰라, 고소 이렇게 고소하지?
응. 다 먹었다. 네.
진짜 맛있다.
나도 삼계탕 안 좋아하는데 얘는 맛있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쪼꼬미들이 많지, 여기? 저기 여기도 있잖아, 쪼꼬미들.
응. 그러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근데 예쁘다. 오, 역시 여긴 감성이. <laughs> 와, 예쁘다.
와, 되게 이쁘다.
그러니까. 동물성 크림의 맛이야?
응, 완전.
내가 그 좋아하는 약간 달고나 느낌이야. 그렇지 않아?
오,
크림 진짜 리얼 크림 브륄레네. 불로 이렇게 했나봐.
오,
상상 속의 맛. 깡깡 깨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됐다. 달고나?
아, 남편 따라 나와서 좋아?
어, 엎드려 절밖에 아니야?
원래 감상을 물어보는 거지. 요즘 자기 PR의 시대인데.
레고. 와,
이건 자기들 주한테 선물이야.
거짓말.
진짠데? 이거 아, 그건 이거고.
에이, 이거 자기 친구 줄 거잖아. 아니야, 이거 자기 먹어. 자기 먹고 싶어서 산 거잖아. 이거 내가 먹을게.
왜?
오예.
같이 먹자, 이거 나중에.
그래, 그래. 집에 가서 같이 먹자.
집에 가서 같이.
방금 지나가는 아줌마 뭐라 했는 줄 알아?
뭐라 했어?
나 너무 충격받았어. 박사가 40%가 백수래요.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 듣는 박사 기분 나쁘게, 어?
그러니까.
지금 박사 앞에서 그런 말을 하고 있어.
박사 40%가 백수면 좀 위로가 되는 말 아니야?
백수야?
<laughs>
<laughs> 알고 보니까 저 아줌마 자기를 위로하기 위한 천사.
야, 뭔가 벌써 그림 같은데 자기? 장난 아니야? 우리 저기 가는 거야. 나인이라고 써있지. 더 나인. 드디어 한강 갬성을 서울 떠나기 일주일 전에.
일보 직전 아니야? 이거 일보 직전.
그 정도 돼야 여기 오는 거다. 자리 많다.
그래?
오늘 추워서 유리창 닫고 난로 두고 먹었어.
아, 그래요?
오늘 날씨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커플석 저기 좋은 자리다.
여기?
어.
우와, 여기 제일 좋네.
이게 서울이다, 자기야.
이게 서울이야?
어, 기차 막 지나가고 양화대교 그지? 저기 건너서 사람들 출퇴근하고.
와. 뭔데? 열심히 구운 자 먹어라. 그거 내가 먹던 상추인데. 어쩌라고? 이렇게 위에 찍어가지고 이렇게
되게 맛있게 먹네.
우리 촌놈들이라서 이거 안 해봤는데 어떡해?
오.
촌놈들 자동라면 처음 먹는다.
와.
그새 노을이 살짝 져버렸어, 자기야. 살짝 지고 있어.
아. 좋아?
예.
서울의 삶을 이렇게 마무리하는 것도 괜찮네. 그동안 고생 많았다, 자기야. 자기도 고생 많았고 나도 고생 많았잖아.
어떻게라도 나는 좀 표현하고 싶은 거야.
아.
우리의 잘못이 아니라 회사의 대표가 범법을 저질러서 회사 망했어.
어.
그래서 직원들이 터져 나왔어.
어.
그냥 그 상황이거든. 그래서 지방으로 다시 간다.
응.
새들은 또 다 어디로 가는 걸까? 잘 살아, 우리는 서울을 떠난단다.
이제 서울에 또 강남을 왔네, 마지막으로.
마지막.
예.
와, 예쁘다. 와, 와, 또 새로운 게 왔다.
뻥.
오. 아, 왜? 갑자기 왜 사?
아, 그래?
왜 산대? 와, 멋있다.
어. 사실 팝콘 먹으러 왔어. 나 팝콘 좋아하거든. 미안.
우와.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영화관처럼 이렇게.
와, 근데 좀 신기하긴 하다.
신기하긴 하지.
신기하긴 해. 이 분위기 좋긴 좋다.
그지?
어. 뭐야? 내 거 죽일 거야?
이왕에 할 거면 사람 빠뜨리는 게 좋지.
어, 죽여, 죽여.
빠뜨릴게.
예. 그 옆에도 죽일 만한 애가 있었는데.
어디, 이거 저예요.
아, 너예요?
<laughs> 저를 죽이시.
<laughs> 아, 저, 어떡해. 원양어선 타다가. 어제 농구하는데, 농구 마지막 농구라고 사람들이 패스 겁나 줬대.
<laughs> 맞아.
슬퍼. 슬퍼. F. 나 겁나 웃었는데. 이렇게 운전해서 인천 가는 것도 마지막인 것 같아요, 지금. 아, 근데 나는 이렇게까지 가까이 왔다고 생각을 못했거든, 내가. 왔다. 오늘은 뭐야? 이거 뭐 우유만 가득해?
뭐야 이거?
<laughs> 기분이 어때?
어?
당분간 마지막 오프라인.
저희 손절하는 거 아니시죠?
아, 제발 우리 손절하지 말아줘. 너무 멀어 자주 못 오지.
네네.
<laughs> 네. 여름에 보는 걸로 놀러 와서.
오.
와.
보자마자 여러분들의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답니다.
아, 진짜? 그런 의미에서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산 거 공개하겠습니다.
헐. 아니 뭐 어때요?
Yes!
와, 진짜 고급스럽다.
예. 아, 근데 약간 이거랑 친구인데?
그러니까요. 너무 계열이 비슷한 친구들이네. 개별 포장.
아, 이렇게 생겼구나. 아, 내가 물어봤거든.
개별 포장.
하나하나 이렇게 먹는 거냐고 물어봤거든.
도착해서 예쁘게 안 나올 것 같아요.
야, 뭐하니?
적응하려고. 아니 근데 너만 느껴?
얘 뭐 하는 거야?
저번에 너 못 먹어서 좀 슬펐다고.
맞아.
이게 먹고 싶어.
이게 다 떨어졌었어, 그때. 6개월 만이죠?
와. 와, 진짜 6개월 만이네.
다음 타자.
가자.
근데 얘네 둘이 앉아가지고 옷이 똑같아.
먼저 이건 뭐예요? 세계 여행을 한꺼번에 받으셔야 되거든요.
아, 너무 웃겨. 너 싱가포르 갔다 왔잖아.
네.
뭐 상관없잖아.
네.
그래도 먹어.
뭐라?
<laughs> 예. <laughs> 네, 실수가 좀 있었어요. 그냥 세다가 잘못 세가지고 우리 세 명 거를 까먹었어, 내가. 그래서 별거 아니다.
귀여워. 뭐예요? 신기한 거네? 타로예요?
나도 모른다.
오, 제법 그럴듯.
막 들이대.
너도 약간 급하게 여행 왔죠?
<laughs> 봐달래.
어. 귀여워요.
응.
Hello.
Hi hi. 와.
바야 여기?
화네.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귀여워.
자.
우와, 대박. 이거 너무 좋은데? <laughs> 요리하는 남자. 와, 진짜 잘 잘라.
아이, 부끄럽다.
오.
꼬다리만 넣어.
와, 너무 초대받는 느낌이. 와.
퍼포먼스.
취향이 뭡니까? 피트입니까? 쉘입니까?
모른다. 그런 거 잘 모르는데.
아니면 blended입니까?
자,
아유,
오랜만에. 와, 향이 있다. 오, 향이 미쳤어.
맛있어, 맛있어.
그래? 향이야?
얘는 라벨라라고 해서 엄청 달달한. 요것도 좀.
배경 되게 예쁘게 나와.
이건 우리가 싹쓸이를 했어.
와.
깔끔하게 클리어해.
완판, 완판. 뭔가 탕탕 치고 있어. 우리 탕탕인가 봐. <laughs>
상상했던 비주얼이 아닌데?
이게 뭐야? 뭐 하시는 분이세요?
그 탕탕 친 거 왜 한 거지? 탕탕이 아니네? 명란을 친 거야? 뭘 친 거야?
명란, 맞아, 명란.
명란을 왜 쳐? 명란을 왜 쳐? <laughs>
명란 올렸다는 거 아니야?
망치로 콩콩.
아, 망치로. 야, 이거 좋네.
이 집 장난 아니네요.
본인 집 거 찍는다.
누구 와야지 이렇게 먹으니까 나도.
다 똑같구나. 아, 우리만 그런 줄 알았어.
우리도 둘이 있을 때는 뭐.
와, 이 밖에서 먹으면 얼마일까 이게.
말도 안 되지.
이 view에.
이거 한 잔에 15,000원인가 보다. 먹을까? 맛있네.
응.
우와! 근데 뭐야?
왜?
뭐야?
다들 느리구만.
와, 2등이야. 왜 이렇게 빨라?
나 2등이야.
저기 2등이야.
봐봐, 봐봐, 우리 북인천 중학교. 와, 야, 이 평성대 뭐냐 이거 87.
그럼, 아.
와, 집 너무 예쁘다. 마지막 밤이 아주 그냥 무르익고 있구만.
무르익네, 무르익어.
어? 아, 귀엽다. 귀엽다.
여기 방청객은 여기 앉을게요.
방청객도.
이렇게 앉으면 돼.
오. 아, 청천 모임을 룸을 큰 거 빌려가지고 노래방 이렇게 해놓고 자유롭게 막 불렀다. 근데 이별 택시 부른 거야, 청천 모임에서.
아, 그래, 이거
아, 어울린다, 어울린다.
라이브 반주까지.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아, 우리들이 안 맞는다.
이별하지 사람인지.
이야.
동재우.
진짜 잘 가요라고?
나 우는 거 아니야?
울지 마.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같지 않음을. 새 삶이 행복하기를.
<laughs> 이거 약간 축가인데.
사랑이 말하네 선물이라고.
처음이야.
다음 못하겠는데?
아니 그냥 자연스럽게 불러봐.
사랑이 말하네 기뻐했던 웃음과 눈물까지 다 담아두라고. 망했죠. 달콤한 사랑을 응원하며.
먹는 거야?
네.
오, 감사합니다. 이거 남은 거 먹자, 이거에.
드셔보세요.
떨어지는 거 아니야? 두두두두 막. 오!
오!
봐봐, 내가 이렇게 했지.
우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laughs> 조명.
미쳤어, 이거. 피스타치오.
안녕. 잘 가.
피난 거 왔어. 피난 거 아니야, 우리?
그니까 왜 울었어?
너 운전 어떻게 알아?
목소리가 우는 목소리였어.
아, 그래?
같이 가자. 좋다.
그래?
여행 가는 거지. 놀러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응.
쩔지 않아?
Step by step, step by step.
자기야, 어떡해. 군대 트라우마가 올라올 줄은 예상 못했는데? 와, 개 트라우마인데? 어떡해?
나 자기가 군대 얘기 이렇게 많이 하는 거 처음 들어봤어.
아, 나 완전 잊고 살았지. 찍고 있어.
시작을 알리는.
피자.
예.